제가 오늘은 에스라 리스트, 에스라 리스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고향 마을에는 큰 후박나무가 두 그루가 마을 중앙에 있는 어, 삼십 집도 안 되는 작은 마을입니다. 어, 오래전 마을 주변을 꾸미고 환경을 정비하는데 얼마씩 돈을 거둔 적이 있습니다. 물론 동네 어르신들이 돈을 냈고요. 타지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그런 자녀들도 얼마씩을 냈고, 그래서 어, 그 돈을 낸 사람들의 명단을 그 마을 동네 비석에다가 새겨놓았습니다. 어, 그때 당시 저는 이십 대 청년이었는데 제자훈련을 받고 있었고 수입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아버지께 저에게 연락도 하지 않으셨고 당연히 그 비석에 이름이 올라갈 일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제 이름으로 돈을 내셔서 저는 돈도 안 내고 동네 비석에 이름이 올라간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동네 리스트에 올라가 있습니다. 아버지 은혜죠. 예. 오늘 본문에는 이 바벨론과 바사에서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리스트가 있습니다. 에스라가 기록했기 때문에 제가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에스라 리스트. 에스라 일 장에서 고레스 왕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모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엄밀하게 말하면 명령이 아니라 허용입니다. 허락해 준 거죠. 그리고 너희가 고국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해도 좋다. 그리고 너희가 건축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내가 해주겠다라는 그런 허락이자 명령입니다. 이 고레스의 명령을 들은 사람들은 어쩌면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씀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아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구나, 이루어지구나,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자, 성전을 재건하자 열심을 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봉독해 볼까요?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네.
자, 여기 말씀에 보면 바벨론 포로의 자손들 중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아, 중요한 것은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던 자들이 아니라 그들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제 고향이 전라남도 진도입니다. 어, 여러분 세월호 사건의 팽목항에서 저희 집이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어, 그 티맵으로 재보니까 여기서 사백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어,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지만 요즘은 교통이 좋아서 음, 새벽 일찍 출발하면 갔다가 예, 참, 당일치기도 올 수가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어, 계시기 때문에 어, 아들들 데리고 예, 가끔씩 일 년에 두세 차례는 간 것 같습니다. 어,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못 갔지만 평소에는 자주 다니기 때문에 제 아들들도 할머니 집을 편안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은 이와는 많이 다릅니다. 자, 그들이 잡혀간 곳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바벨론 수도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가 직선 거리는 구백 킬로미터 되고요. 실제로 여행할 수 있는 거리는 한 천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이 정도를 걸어간다면 얼마나 걸릴까요? 참고로 조선시대에 부산 동래에서 한양 도성까지 간단한 보따리를 들고 과거 시험을 보러 가는 성인이 며칠 걸렸을까요? 한 십사 일 걸렸다고 합니다. 십사 일. 그러니까 하루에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간 거죠. 근데 한 천오백 킬로미터를 남녀노소 온 가족이 자신의 그 가재도구를 다 가지고 이동을 하면 아마 그 바벨론 잡혀갔던 곳에서 예루살렘까지 한 두 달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심심풀이 땅콩처럼 그렇게 잠깐 갔다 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완전히 그곳의 삶을 정리하고 떠나는 이민입니다. 자, 이 절에 보게 되면 이 귀환을 인도한 지도자들이 나옵니다. 출애굽 당시에 모세가 백성들을 이끌고 어, 인도를 한 것처럼 이 제이의 출애굽을 지도한 영도자는 스룹바벨과 어, 대제사장 여호수아, 예수아라고 하죠. 예수아 등이 있습니다. 이 스룹바벨은 다윗 가문의 후예입니다. 남왕국 유다가 멸망했을 즈음에 어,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여호야긴 왕이 있는데요. 그 왕의 손자가 바로 이 스룹바벨입니다. 그는 왕족입니다.
근데 왕족 스룹바벨, 그 이름의 뜻이 뭐냐면 바벨론 출생이라는 뜻입니다. 바벨론에서 태어났다는 거죠. 대부분의 귀환자가 그렇습니다. 귀환자 중 포로 일 세대가 아주 조금 남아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은 포로 이 세대, 포로 삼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이 유다와 예루살렘은 한 번도 가보지 않고 있는 그런 미지의 땅이죠. 할아버지와 아버지, 때로는 증조 할아버지가 살았던 땅입니다. 그들에게는 오늘 본문 그 예루살렘에 돌아온 사람들, 소위 에스라 리스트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아버지나 할아버지의 땅이지 자기 땅이 아니에요. 원래 하나님을 섬기고 성전에 제사를 드렸을 때의 기쁨과 감격에 대해서 아버지로부터 할아버지로부터 많은 이야기를 들었지만 지금은 성전이 허물어지고 황폐된 그 땅에 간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모든 관계를 정리하고 가는 것입니다. 사업장을 정리하고 가는 것입니다. 모든 지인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가는 것입니다. 열심히 가꾼 넓은 마당도 버려두고 가는 것입니다. 땅도 포기하고 가는 것입니다. 고생길이 확 뚫리는 거리고 재산을 다 정리하고 가다가 만약에 강도를 만난다면 피 같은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빈털터리가 될 수 있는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본인이 결정하면 어, 늙으신 부모님과 어린 자녀들을 데리고 먼 거리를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도 준비된 게 아니었습니다. 황폐화된 예루살렘이었고 가서 편안하게 살면 되는 게 아닙니다. 편하게 쉬려고 이민 가는 게 아닙니다. 성전을 건축해야 되고 자기 살 집도 없으니까 살 집도 어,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에스라 리스트에 나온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참으로 대단한 사람이죠. 그리고 대단한 사람 중에 진짜 대단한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이 귀환을 그 주도했던 지도자들입니다. 그 자랑스러운 이름이 이 절인데요. 이 이 절에는 이 사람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열한 명의 사람이 나오는데 그, 그 외에는 사람 이름이 안 나옵니다. 나머지는 어떤 그들이 살았던 도시, 성읍과 그들의 조상이 누구인지만 나옵니다.
자, 이 절에 어, 지도자들 이름 열한 명이 나오는데요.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스엘라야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와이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는 이러하니. 이렇게 열한 명의 지도자들, 이들의 격려와 이들의 권면 때문에 종들을 포함하여 약 오만 명의 사람들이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이들 지도자들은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백성들을 설득했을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이루는 사람이 되자고, 황폐한 성전을 다시 재건하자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함께 동참하자고 권면하고 호소했을 것입니다. 삼 절부터 삼십오 절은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온 사람들 명단인데요. 그들은 자신의 족보를 알고 있거나 자신의 아라, 아버지, 할아버지가 어느 성읍, 어느 도시 출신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예, 우리나라도 육이오가 난 지 벌써 칠십 년이 넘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 중에서 전쟁 중에 월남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월남하신 실향민 중에는 자신이 살았던 동네 이름까지, 그리고 때로는 땅 문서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지도자 열한 명과 육십일 절에 나오는 바르실래까지 딱 열두 명의 이름만이 나와 있고, 나머지는 자기들이 살았던 동네에 따라서 봉사 직분에 따라서 몇 명이 돌아왔는지만 숫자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이 나오지 않았지만 이 리스트에 카운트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아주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명예로운 일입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왔으면서 적어도 오십 년이 흘렀고 많으면 칠십 년이 흘렀지만 대부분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땅, 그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살았던 그 유대 땅을 기억하고 그리워하다가 약 오만 명이 고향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너무나 어렵고 힘든 일에 동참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중 국적자입니다. 이 땅의 국적, 대한민국, 그리고 하늘나라의 국적입니다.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이 말씀하고 있는 그런 하늘나라에는 우리가 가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그럼에도 우리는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를 우리가 그리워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바울은 제국의 수도 로마의 감옥 안에 있어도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진정한 시민권은 하늘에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돌아갈 내 고향은 하늘나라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에 보면 제사장들 수요가 나와 있는데요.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인데 이 제사장들의 숫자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제사장 숫자가 총합이 회중의 합계보다 회중의 합계의 한 십분의 일 수준인 거죠. 백 명, 백성 열 명당 제사장 한 명꼴입니다. 굉장히 이례적이고 또 하나 좀 특이한 게 있는데요. 그것은 제사장의 숫자에 비해서 레위인이 고작 삼백사십일 명입니다. 제사장 숫자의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러니까 단순한 인구 구성으로 보면 레위 자손이 훨씬 많아야 되거든요. 열 배, 열다섯 배는 많아야 되거든요. 레위 지파가 게르손 자손, 고핫 자손, 므라리 자손 이렇게 세 자손이 있고요. 어, 아론은 이 고핫의 손자입니다. 아들도 아니고 손자예요. 그러니까 이 아론의 자손만이 제사장인 거예요. 그러니까 숫자적으로 한 열 배에서 한 스무 배가량 실제로 이 레위인과 제사장 숫자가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납니다. 레위인이 한 열 배, 이십 배가 많아야 돼요. 근데 반대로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숫자예요. 돌아온 사람들은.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이 돕는 역할보다 주인공이길 원합니다. 모세 시대의 고라의 반역을 보면 알 수 있죠. 고라는 이 모세와 아론만이 하나님과 소통하며 제사를 감당하는 것을 보고 눈 뜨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너희와만 하나님이 소통하시느냐, 말씀하시느냐, 우리와도 이야기하지 않느냐 하면서 권위에 도전합니다. 다단과 아비람과 백성의 족장 이백오십 명과 함께 그 고라의, 고라가 이 모세와 아론에게 도전합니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스라엘 하나님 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결코 작은 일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우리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살면서 백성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오늘 귀하게 찬양을 부른 우리 찬양대원처럼 성전 찬양대원으로 봉사하고, 뭐 악기팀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오늘날 보면 레위인이죠. 어떻게 보면 문지기로 섬기고 성전 건축 및 수리를 하는데 감독을 하고 또 제사장을 돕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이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이런 귀한 일을 했는데 아무래도 제사장보다는 주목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레위지파 사람들은 그 땅에 그냥 남아 있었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당시 이 바사 제국에 있는 유대인들의 총합이 이백만 명이었을 것으로 보고, 아마 그 땅에 사로잡혀간 사람도 엄청 많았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 중에 약 오만 명만이 귀환한 것처럼 수만의 레위인들 중에서 겨우 삼백사십일 명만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곳에 동참했다는 것입니다. 달리 바꿔 얘기하면 이 삼백사십일 명의 한 분 한 분은 그런 조연 역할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면 기꺼이 고생을 자처한 것입니다. 안정된 삶을 떠나 결단한 것입니다. 이들 레위인들 이름이 한 사람 한 사람 나와 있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멘. 예, 사십삼 절 이하에 보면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나옵니다. 두 부류의 사람이 같이 언급된 걸 보면 좀 비슷한 종류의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합이 삼백구십이 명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작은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족보와 계보를 무려 열여섯 절에 걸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숫자에 비해서 엄청나게 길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좀 잘 알지 못하는 느디님이라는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느디님, 느디님. 예, 느디님은 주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나탄에서 파생된 말로 이 성전 봉사를 위해 주어진 노예들을 의미합니다. 예, temple slave. 예. 새번역 성경은 성전 막 일꾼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아주 멀리서 온 사람인 것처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을 속이고 어, 이스라엘과 조약을 맺은 기브온 사람들이 바로 이 느디님 사람들의 대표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번제에 필요한 나무를 쪼개고 물두멍에 필요한 물을 길어 나르는 등 성전에서 허드렛 일에 종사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 이 느디님 사람들도 함께 포로로 잡혀갔는데 이들의 후손들이 예루살렘으로 함께 귀환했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아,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쉽게 말하면 머슴 역할을 하는 건데, 근데 이 사람들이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수고했던 그런, 어, 그런 사람들의 자손들이 다시 옛날 주인의 후손들에게 들어가서 헛된 일을 하는 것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거기서 자유롭게 살지. 오십오 절 오십팔 절에 나오는 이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을 새번역은 솔로몬을 섬기던 종들의 자손이라고 말합니다. 이 신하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에베드는 종을 말합니다. 열왕기상 구 장에 보게 되면 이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짓고 궁궐을 짓고 병거성을 짓고 하면서 많은 건축을 했잖아요. 근데 그 건축을 할 때 이방 가나안 족속을 노예로 삼아서 이 막노동을 시켰습니다. 아, 그러니까 쉽게 단순히 얘기하자면 느디님 사람들은 성전 막노동꾼이고 소위 솔로몬의 신하들은 궁궐 막노동꾼인 것입니다. 이들이 오십 년, 칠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도망가지 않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 사람들 좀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신앙은 어쩌면 이해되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모압 여인 룻이 그렇습니다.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고 자녀도 없는 상태에서 무일푼 시어머니가 자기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갑니다. 이럴 때 정상적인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안 따라갑니다. 고생길이 환하기 때문이죠. 자기가 베들레헴에 한 번도 살아본 적도 없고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는데, 그리고 시어머니가 재산이 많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무일푼 빈털털이어서 자신이 봉양에 먹여 살려야 할 처지이기 때문이죠. 룻은 동서 오르바처럼 어머니 어머니 이렇게 좀 이렇게 흉내를 좀 내다가 울다가 못 이긴 척하면서 자기 고향 땅으로 돌아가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룻은 왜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살지 않았을까요?
룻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은 단순히 시어머니를 지극히 잘 섬기는 효부의 모습이 아닙니다. 고생을 자처하는 순수한 요즘 보기 드문 며느리의 모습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신앙의 문제, 모압의 신을 섬기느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느냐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도 이런 말을 합니다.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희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오르바는 모압 백성과 모압의 신 그모스에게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합니다. 오르바처럼 선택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성전의 종들과 궁궐의 종들은 그 신분의 미천함에도 불구하고 정통 유대인들이 대부분 잡혀간 이 페르시아 땅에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진리편에 섰습니다. 신앙의 길에 들어서서 그 먼 길을 걸어서 약속의 땅에 들어왔습니다. 대접받지 못한 땅, 고생길이 훤한 땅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십니까? 오르바의 길입니까? 룻의 길입니까? 대부분의 레위인들의 길입니까? 아니면 느디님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길입니까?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진리편에 서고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선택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살펴볼 게 이 오십구 절부터 육십삼 절은 이 신앙 백, 일반 백성 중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속했는지를 밝힐 수 없는 사람들과 제사장으로 일하고 하지만 제사장의 족보에 자기 이름을 찾을 수 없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은 족보에 이름을 찾을 수 없었을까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아마도 이방 여인과 결혼하여 난 자손이기 때문에 어, 그랬을 거다 생각할 수도 있고, 어쩌면 자신의 계보를 중요하지 않게 여겼던 자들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뭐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도 그냥 어렴풋하게 내가 유대인인 것은 알았지만 무슨 지파에 묻은 어, 족속의 사람인지를 알지 못하는 거죠. 마치 팥죽 한 그릇에 어, 장자권을 팔아버린 에서와 같은 것입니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잖아요.
먹고 사는 게 중요하고 하루하루 버티는 게 중요하지 그 뭐 그딴 족보가 뭔 중요하냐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귀환한 사람의 숫자를 더하면 삼만 명이 안 되는데 어, 육십사 절과 육십오 절을 보면 그게 한 오만 명가량 돼요. 이만 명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것은 아마도 아마 에스라가 여자와 어린아이들 그리고 이 유다 지파가 아닌 어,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아닌 그 북부의 열 지파 중에서 귀환한 사람들까지를 모두 포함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세상의 향락에 젖어서 안주, 안주하고 살아가는데 이 에스라 리스트에 오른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성전과 신앙을 위해서 수천 킬로미터의 여행을 함께한 남은 자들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을 가야 됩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고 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찾는 이가 적다고 했습니다. 지금이 여러분이 알다시피 고난 주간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오만 명의 사람들을 생각해 봅니다. 편안하고 안정된 삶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길을 떠난 사람들입니다. 그들 중에는 유다 사람도 있고 이방인도 있었습니다. 자유인도 있고 종들도 있었고요. 직인, 직위가 높은 총독과 제사장도 있었고 천한 종의 신분인 느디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종족의 계보가 확실한 사람도 있고 확실치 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들 모두는 하나님의 성전 건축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은 한 분 한 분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한 귀한 분들입니다. 오늘 이렇게 현장에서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도 하나님의 사역에 귀하게 쓰임받는 한 분인 줄을 믿습니다. 이 고난주간에 이 땅만을 생각하지 않고 언젠가 돌아갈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제 이름이 아버지 은혜로 또 우리 동네 리스트에 이름이 올라간 것처럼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은혜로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 리스트에 오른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주님이 주실 상급 면류관 리스트에 오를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